바람의 언덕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. 여기는 거의 차로 박지까지 올라올 수 있는 곳이고 바람의 언덕 끝까지 올라와서 전망대에 지금 있는데 전망대에서 바라보니까 여기가 고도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저기 멀리 산의 정상에 올라와 있는 것처럼 산세가 다 쫙 펼쳐져 있네요. 꼭 파도가 치는 바다 같기도 하고 산 정상에서 보는 겹겹이 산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. 그리고 오늘 하늘이 굉장히 깨끗해요. 요 계속 며칠 비 내리고 태풍도 왔다 가서 그런지 하늘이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바라보던 그런 하늘처럼 그런 얘기 있잖아요. 구름이 만들어 놓은 멋진 그림이라고 해야 되나? 풍경이 구름이 만들어 놓은 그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, 지금. 그리고 지금 발 밑으로는 저기가 고랭지 채소밭이에요. 수확을 한 곳도 있고 수확을 진행한 곳도 있는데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. 와, 진짜 큰 무지개가 지금 떴어요. 지금 이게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끝에서부터 끝까지 지금 화면에 잡혔어요.
무지개 끝과 끝을 화면에 많이 나오고.
와, 어렸을 때도 무지개를 처음과 끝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그거 일본
무지개의 처음과 지금 저기 끝까지 무지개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 있어요. 와, 오늘 아주 럭키인데요. 저희는 이제 한적한 곳을 찾아서 점심 겸 저녁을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어디서나 고기는 진리죠. 저희 지금 이렇게 숯불을 피워서 갈비살을 아주 맛있게 굽고 있는 중이에요. 저희 오늘 박지 여기 텐트 칠 곳이에요. 뷰가 얼마나 좋으냐면은 와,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 와, 저는 여기다가 오늘 치겠습니다. 오늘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는 잘 칠 것 같아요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에요. 지금 비가 딱 오는 순간을 피해서 거의 한두 방울 떨어지는 정도에서 텐트 다 구척해가지고 지금 텐트 안에서 오늘도 이렇게 빗소리를 듣고 있어요. 빗소리 들리세요? 와, 이게 완전 럭키한 날 같아요. 그러니까 해도 많이 안 나고, 텐트 칠 때 덥지 않고 또 딱 텐트 치고 나서 빗소리 텐트에서 들을 수 있는 이 순간, 이런 시간은 요즘 근래에 계속 이렇게 타이밍이 잘 맞는데 사실은 굉장히 비박 다니면서 그렇게 하기 힘든 건데 빗소리도 듣고 아주 좋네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런데 지금 치는 동안 view는 완전히 다 바뀌었어요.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. 그러니까 구름 속에 저희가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반데기도 참 좋은데 여기 바람의 언덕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저희 이제 쉘터로 가서 우리 동료들 뭐 하는지 또 한번 보고요. 맛있는 음식해서 또 먹을 거예요. 어떡해요. 저는 제 텐트는 저렇게 완성이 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 저희 동료들은 텐트를 치고 있어요. 아까 이거 쉘터는 아니고 그늘막 치고 저 텐트 잠깐 도와주고 하느라고 어디 대고 못 쳤는데 지금 또 이렇게 장대비가 내리네요. 아, 정말 미안해서 어떡해요. 다니면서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 동료를 먼저 생각하고 초보자들을 먼저 도와주고 본인들 거는 정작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텐트를 치고 있어요.
카페에서 이거 우리 먹었다가 저거 나중에 안 먹어.
아, 빗소리 너무 좋아요.
냉면 가시죠. 저기 가서 다 먹는 거.
이렇게 쉘터에서 비가 주룩주룩주룩 떨어지고 빗소리가 나고, 분명 비가 막 주룩주룩주룩 내렸는데 어머 세상에 달이 떴어요. <laughs> 이게 말이 돼요? 오늘 날씨가 완전 다이나미틱한 것 같아요. 진짜. 아, 정말 빗소리 들으면서 자는 거 너무 좋아요. <laughs> Good night. 일출과 일몰을 못 봐서 너무 많이 아쉬웠는데 멋진 운해를 선물을 하네요. 역시 보람이 있습니다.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요. 와, 하늘도 너무 예뻐요. 와.